네, 안녕하세요. 우리 고객님들 명절은 잘 보내셨나요? 자, 잘 쉬었으니까 이제 또 바로 시작해야겠죠? 노브랜드 시월 첫 번째 행사, 시월 육일부터 시월 십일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자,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온가족 볶음탕 천이백오십 그램짜리 한 팩에 칠천구백팔십 원, 양념 안창살구이 칠백 그램 한 팩에 만 삼천구백팔십 원, 양념 닭 목살구이 육백 그램 한 팩에 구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연시 두 팩에 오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미국산 허니듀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밤고구마 일 킬로그램 한 봉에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모둠쌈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구백팔십 원, 미역줄기 이천백팔십 원에서 천육백팔십 원, 쌈 다시마 이천이백팔십 원에서 천칠백팔십 원, 해초 비비고 이천칠백팔십 원에서 이천이백팔십 원, 쇠미역 이천백팔십 원에서 천육백팔십 원, 의정부 부대찌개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구십 원, 미국산 등갈비 신세계 포인트 적립 시 삼십 퍼센트 할인, 항공 직송 생훈제 연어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국산 손질 고등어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구백팔십 원, 햇살가득 동물복지 인증 유정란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사백팔십 원, 청국장 먹은 계란 십오 구짜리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백오이 이입짜리 한 봉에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십팔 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해태 구운 감자 삼천백팔십 원, 해태 에이스 사 번들 이천구백팔십 원, 광천김 육천구백팔십 원, 직화 육포 육천구백팔십 원, 허니버터 오징어 팔천구백팔십 원, 맛있게 구운 지치포 구천구백팔십 원, 땅콩버터 구이 오징어 구천구백팔십 원, 롯데 뿌티 몽쉘 돌카롱 삼천육백팔십 원, 롯데 쌀로별 오리지널 이천이백팔십 원, 오리온 참붕어빵 삼천사백팔십 원, 클래식 베리 타르트, 애플 타르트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 밑대 핫초코 오리지널 사천팔백팔십 원, 마시멜로 코코아밤 삼천구백팔십 원, 스노우맨 산타클로스 코코아밤 각각 이천사백팔십 원, 밀크쉐이크 설레임 구백팔십 원, 칸타타 프리미엄 라떼, 아메리카노 사입 기획이고요. 각각 삼천구백팔십 원. 시티델리 콤비네이션 칼조네, 콰트로 포르마지 칼조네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 페리오 브레스케어 알파, 캐비티케어 알파 각각 삼천구백오십 원. 퐁퐁 베이킹소다 오천구백팔십 원. 퐁퐁 구연산엔 레몬 식초 오천구백팔십 원. 자, 이번엔 삼천 원 자동 할인되는 상품은요. 노브랜드 실리콘 도마 만 이천팔백 원에서 구천팔백 원. 노브랜드 레인트리 통 원목 도마 만 삼천팔백 원에서 만 팔백 원. 자, 이번엔 삼십 퍼센트 자동 할인되는 상품은요. 노브랜드 화이트볼 소형 대형 원형 접시, 다용도 볼, 세칸 나눔 접시, 손잡이가 편한 스테인리스 국자, 실리콘 뒤집개, 실리콘 팁 잠금형 주방 집게, 손잡이가 편한 스테인리스 그레이터, 인덕션 핫샌드팬. 자, 이번엔 이십 퍼센트 자동 에누리 상품 키친플라워 통 삼 종 스텐 가마솥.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은요. 국산 현미 누룽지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아이오감 버블 클렌저 딸기, 포도 교차구매 가능하고요. 두 개에 만 이천팔백 원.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되는 상품 노브랜드 더마 인텐시브 바디로션, 바디크림 교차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냉동 손질 통오징어 만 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한들의 우리쌀 십 킬로그램 한 포에 삼만 구천팔백 원에서 이만 구천팔백 원, 삼색 현미 삼 킬로그램고요. 만 이천팔백 원에서 팔천팔백 원, 기름 제로 현미칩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구백팔십 원, 제철에 잡은 볶음용 멸치 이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 한 묶음에 만 사천팔백 원에서 만 천팔백 원, 삼립 허쉬 초코퍼지 휘낭시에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오천사백팔십 원, 풀무원 다논 그릭 시그니처 플레인, 딸기 블루베리 각각 오천구백팔십 원에서 이천구백구십 원, 매일 뼈로 가는 칼슘 치즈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구십 원, 풀무원 먹물 오일 파스타, 나폴리식 미트 라구 파스타 각각 팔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도토리 분모자 붓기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삼양 맵탱 마늘 조개라면 사천사백팔십 원에서 삼천사백팔십 원, 오뚜기 김치라면 삼천삼백 원에서 이천삼백 원, 오뚜기 마열라면 사천구백팔십 원에서 삼천구백팔십 원, 팔도 진국 설렁탕면 삼천팔십 원에서 이천사백 원, 롯데 제주 감귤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천구백구십 원, 맥콜 제로 이천오백팔십 원에서 천이백구십 원, 아워홈 함박스테이크 만 팔백팔십 원에서 오천사백사십 원, 노브랜드 한입 마카롱 육천육백팔십 원에서 사천육백팔십 원, 홈스타 욕실용 세정제, 곰팡이 세정제 각각 팔천구백팔십 원에서 육천구백팔십 원, 퍼실 하이진 드럼용 일반용 각각 만 삼천팔백 원에서 만 팔백 원, 비트 분말 세제 구천구백팔십 원에서 칠천구백팔십 원, 비트 트리플 액션 액체 세제 육천구백팔십 원에서 사천구백팔십 원, 사랑꽃 생리대 라이너롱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천사백팔십 원, 사랑꽃 생리대 대형, 중형 각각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 노브랜드 에탄올 워셔액 이천삼백팔십 원에서 천구백팔십 원, 백셀 가솔린, 디젤, 연료 첨가제 각각 만 삼천구백팔십 원에서 구천칠백팔십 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원 플러스 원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구운 아몬드 사백오십 그램짜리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호두 두 개에 구천구백팔십 원. 교차구매 가능한지는 제가 댓글로 남겨놓겠습니다. 노브랜드 버터퍼지 두 개에 천오백팔십 원. 자, 고객님 이렇게 시월 일 차 행사 안내해드렸고요. 자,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고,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번 부탁드리면서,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